국민 피겨스타 김연아님이 이제 결혼을 하셨다고 들어가지고, 원래 결혼하신 분들은 제가 사주나 궁합을 심심풀이로도 봐드리지 않는데 특별 케이스로 김연아님과 고우림님의 궁합을 한번 궁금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김연아님이 5살 연상이시네요. 김연아님은 계유일주라는 일주를 가지고 계십니다. 이제 위에는 계수고 이제 밑에는 유금을 가지고 계신데, 물의 기운을 가지고 계시고 좀 내향적인 성향을 지니고 계시고, 이제 편인을 가지고 계셔서 조직 생활에서 굉장히 중심 인물로, 주요 인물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주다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고우림님은 이제 임인일주로 식신을 깔고 계신 분으로 수의 성향을 가진 임수를 위에 가지고 계십니다. 외향적이면서 좀 합리적인 분이시다. 크게 보면은 김연아님은 이제 검은 닭, 고우림님은 검은 호랑이, 검은 닭과 검은 호랑이의 만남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속궁합을 따져보면은 두 분은 인유원진으로 합이 들어가면서도 약간 토닥토닥 거릴 수 있는 그런 약간 애증의 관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베스트 궁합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상대방 고우림님은 지살과 그 역마살이 껴있으셔가지고 좀 해외나 뭐 이제 여러 가지 이동수가 잦다. 제가 볼 때는 해결책은 밑에 술토를 깔고 있는 일주를 가지고 있는 자식이 태어나면은 원진살이 조금 해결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두 분이 이제 물의 성향을 가지고 계시는데, 한 분은 계곡물의 성향, 한 분은 바닷물의 성향. 결혼 생활도 물처럼 잔잔하게 어쩔 때는 좀 요동을 치더라도 언젠가는 그 요동하는 파도가 잠잠해질 수 있으니까 그런 넓은 바다처럼 서로가 이해하는 그런 서로 사랑하는 그런 관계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심심풀이로 산타 할아버지가 그 덕담 해줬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로켓 연아 고우림 잘 살레이 발사.